자, 회귀계수에 대한 추론을 R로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어, 아이스크림 자료에 의해서 베타 원의 hat과 베타 제로의 hat을 다음과 같이 이렇게 추정을 했죠. 음. 자, 우리가 어, 베타 원의 hat에 대한 이 estimator의 분산을 알고 있어요. 얼마냐면 에스엑스분의 어, 에스제곱이라는 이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고, 그러니까 원래 이 시그마 제곱이죠. 그리고 베타 제로 hat은 시그마 제곱분의 자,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데, 시그마 제곱을 지금 현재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standard error를 구할 때 요거 대신에 S제곱을 대체를 하죠. 그래서 베타 원의 hat에 대한 standard error는 이와 같이 루트 씌운 값이니까 S분의 루트 에스엑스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 공식이 바로 이제 요거를 의미해요. 그래서 S분의 루트를 씌우고 x 빼기 x bar의 요 제곱을 summation 한 거죠. 어. 자, 그래서 우리가 베타 원 hat에 대한 standard error를 구하면 이제 영 점 이칠팔공이일사 값이 나오죠. 자, 먼저 우리가 가설 검정부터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귀무가설이 베타 원은 영이라고 하는 거니까 요 귀무가설 하에서 검정 통계량이 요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베타 원 hat이 되는 것이고 나누기 standard error. 해주면 검정 통계량 값은 사 점 이삼구, 어, 사 점 이삼구일삼구가 나오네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p-value를 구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되고 어, 사. 여기죠. 그래서 뭐 사 점 이삼구일삼구 이렇게 되고 lower 어, tail을 false로 하게 되면은 이쪽 방향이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p-value를 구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다음에 이제 양측 검정이니까 여기도 해당되겠죠. 그래서 곱하기 이를 해주면 돼요. 그래서 p-value는 영 점 영영팔일칠육삼사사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 이건 이제 유의 수준보다 영 점 영오보다 작기 때문에 우리가 귀무가설 에이치 제로를 기각할 충분한 근거가 있는 거죠. 자, 이제 베타 원에 대한 모회귀 기울기인 베타 원에 대한 confidence interval을 구해, 어, 구해보면, 자, 하한 같은 경우는 lower bound는 베타 원의 hat에다가 빼기, 그 다음 우리 임계값이죠. 바로 t의 영 점 영이오, 자유도는 오죠. 자, 이렇게 해서 임계값 구하고 곱하기 standard error를 하게 되면은 자, 다음과 같이 하한값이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여기서 플러스만 해주면 상한값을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회귀 절편에 대한 추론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 베타 제로 hat에 대한 standard error를 먼저 구해 봐야겠죠. 요거는 우리가 앞에서 어, 살펴봤던 것처럼 요 값인데 시그마 제곱을 모르니까 s 제곱으로 대체를 해서 루트를 씌운 값이 바로 standard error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s 곱하기 루트 n분의 일 플러스 x 분의 아, x 제곱 이렇게 해서 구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이 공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s 곱하기 루트 n분의 일 플러스 이건 x bar 제곱 나누기 에스엑스엑스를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어, 베타 제로 hat에 대한 standard error는 팔 점 영팔일칠칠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귀무가설 베타 제로가 영이라는 조건 하에서 검정 통계량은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고, 그때 검정 통계량 값은 마이너스 영 점 육구삼팔공일이 되겠죠. 그래서 p-value는 자, 이렇게 해서 구해지고 자유도가 오죠. 요가 요가 마이너스 영 점 육구 얼마. 그래서 요 요게 이제 양측이니까 요거에 두 배를 해주면 되겠죠. 그 값이 되겠습니다. 그럼 p-value가 영 점 오일팔칠일이육이 나옴으로써 얘는 영 점 영오보다 상당히 크기 때문에 우리가 에이치 제로 요거를 기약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추정한 베타 제로 hat이 통계적으로 유의하다고 볼 수는 어려워요. 볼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 모 회귀 어, 절편인 베타 제로에 대한 confidence interval을 구해보면 자, 베타 제로 hat 빼기 임계값, 요건 이제 t의 영 점 영이오 자유도 오 이게 되겠죠. 곱하기 standard error 해주게 되면 lower bound 하한 값이 나오고 플러스 하면 상한 값이 나오죠. 여기에 대한 이제 구십오 퍼센트 confidence interval을 보면 영을 포함한단 말이에요. 즉 베타 제로가 영이라는 걸 포함하기 때문에 우리가 confidence interval을 보더라도 어, 귀무가설을 기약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앞에서 이 모델 이 회귀식에 summary를 넣게 되면 여러 가지 정보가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지금처럼 한 어떤 이 T 검정 같은 경우에서도 이 summary에서 결과가 나옵니다. 여기 추정치들이 나오겠고 각각의 standard error 값이 자동으로 구해지죠. 그리고 그에 대한 T 값도 구해지고 p-value 값도 이렇게 우리가 앞에서 구한 것처럼 동일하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어, 요것은 바로 절편에 대한 것이니까 에이치 제로가 베타 제로가 영이라는 것을 지금 기약하지 못하는 상태가 되는 거고, 요것은 에이치 제로가 베타 일이 영이라는 요 사실을 영 점 영오보다 작으니까 기각을 하고 있죠. 그래서 별표 두 개로 유의, 이 정도 유의하다는 것을 우리가 표시를 해줄 수가 있겠고, 얘는 어, 귀무가설을 기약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뭐 summary를 통해서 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론적인 배경을 잘 이해를 했다면 이 summary 함수를 통해 가지고 해석을 적절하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confidence interval은 이 confint라는 이 함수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쉽게 또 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예제 오 번을 어, 한번 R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제 오 번이 어떤 문제였냐면 우리가 기온이 이십오 도일 때 아이스크림 판매량의 평균과 혹은 관측될 수 있는 새로운 판매량, 요거에 대한 추론을 한번 어, 추론을 물어보는 문제가 됐었어요. 자, 먼저 아이스크림 판매량의 평균, 즉 제가 기온이 이십오 도가 주어졌을 때 아이스크림 판매량의 평균에 대한 추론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점추정치는 어떻게 구했냐면 우리가 베타 일 플러스 베타 일에 곱하기 이십오를 가지고 우리가 요거를 평균을 예측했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요 공식이 되겠습니다. 베타 일 hat 플러스 베타 일 hat 곱하기 이십오. 그래서 우리가 이걸 std underbar value에다 넣게 되, 되면 실행해 보면 다음과 같이 요 값을 얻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대충 이제 기온이 이십오 도일 때 평균적인 이제 아이스크림 판매량의 그 추정값은 이십삼 점 팔오칠일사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구해도 되고 아니면은 prediction 함수를 통해 가지고 모델 넣고 new data에다가 temp는 요 이십오의 데이터 프레임을 넣게 돼도 바로 예측값이 이렇게 산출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요거에 대한 이제 standard, 아, 요거에 대한 이제 confidence interval을 구해 볼 건데 먼저 이 평균에 대한 standard error를 구하면 되겠죠. 요거에 대한 공식은 우리가 즉, 아, 요거에 대한 공식이 어떻게 됐냐면 루트를 씌운 게 standard error죠. 그러니까 요게 원래 시그마 곱하기 루트 분의 n분의 일 플러스 아, 이십오 빼기 x바의 제곱, 그다음 summation xi 빼기 x바의 제곱, 이렇게 이제 우리가 구했잖아요. 근데 시그마를 모르니까 이제 s로 대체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게 바로 이제 이 공식이 쭉 되는 거예요. 그래서 standard error부터 구해보면 일 점 이사삼삼오라는 값이 우리가 얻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에 confidence interval 신뢰 구간을 구해보면 여기 estimated 값 해주고 빼기 임계값, 요것은 우리가 t의 영 점 영이오의 자유도 오가 되겠죠. standard error를 곱해주게 되면은 하한 값이 나오고 상한 값은 플러스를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십칠 점 영오삼이칠이 나와요. 자, 이렇게 구해도 되고 아니면 우리가 앞서 설명드린 predict 함수 있죠. 여기다가 모델 넣고 new data에다 요게 넣으면 우리가 그 어, 추정치, 평균의 추정치 값이 나오는데, 예측값이 나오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인터벌 옵션을 사용하게 되면, confidence 옵션을 사용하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구십오 퍼센트의 confidence interval도 한 번에 나오게 됩니다. 그 피팅 값, 어, confidence interval 값이 한 번에 나오게 돼요. 자, 이번에 우리가 예측 구간, 예측치랑 예측 구간을 한번 살펴볼게요. 예측치는 우리가 어, 새로운 값에 대한 어, 예측치는 이렇게 사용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앞에서 설명드린 우리가 평균 추정값이랑 동일한 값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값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겠고, 요거에 대한 우리가 그 어, standard error는 좀 다르다고 했어요. 다르다기보다는 좀 더 넓은, 넓다고 했죠. 왜냐하면 우리가 요 시그마를 고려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요 어, 평균에 대한 standard error에다가 플러스 일이 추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standard error를 넣고 이게 하한, 상한을 구해보면 다음과 같이 이런 값들을 또 동일하게 얻을 수가 있죠. 자, 우리가 이렇게 해서 예측 구간을 구했는데, 자, 우리가 마찬가지로 prediction 함수를 통해 가지고 이번에 인터벌에다가 prediction을 집어넣게 되면은 이렇게 예측 구간을 우리가 한 번에 어, 함수를 통해서 또 이렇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엔 저희가 이제 잔차 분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잔차 분석에서는 특히 이제 잔차도, 잔차 plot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이런 어, 오차항에 대한 가정들을 판단을 했단 말이에요. 자, 첫 번째 우리가 어, 잔차, 특히 이 표준화 잔차하고 이걸 이제 Y축에 놓고요. X축에다가는 예측값. 그래서 이 산점도를 통해 가지고 이게 영으로 어, 평균이 영으로부터 얼마만큼 흩어져 있는지, 어떤 패턴으로 흩어져 있는지 요걸 이제 파악했단 말이죠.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등분산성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가 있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먼저 우리가 뭐부터 구할 거냐면 잔차인데 표준화 잔차를 한번 구해 볼 거예요. 이 표준화 잔차는 우리가 기존에 있는 잔차에다가 요거에 대한 이제 standard error를 나눠주기 때문에 어, 요것은 이제 특히 S 루트 일 빼기 에이치아이아이를 이용한다고 그랬었죠. 그쵸? 이때 요 에이치아이아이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어, n분의 일 플러스 에스엑스분의 x 빼기 x 파이 어, 제곱이라고 했습니다. 그쵸? 음. 그래서 이제 요거를 구, 어, 먼저 구할 거고, 요거를 이제 에이치아이를 먼저 구한 것이 요겁니다. 그래서 n분의 일 플러스 어, 요거는 아까 편차 제곱의 합 요거에 해당되는 거죠. 그리고 요거 이제 분, 아, 여기 분모에 해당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에이치아이아이를 먼저 구하고 이렇게 구했죠. 일곱 개가 나오겠죠. 그래서 그런 다음에 이제 residual 이아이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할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구해도 되고 아니면은 레시드를 통해 가지고도 residual 구하면 돼요.
자, residual도 구했고 에이치아이아이도 구했습니다. 그럼 표준화 요 잔차를 구하는 것은 어렵지 않겠죠. 그래서 요 표준화 잔차는 residual에다가 나누기 s 루트에 일 빼기 에이치아이아이를 나눠준 값. 그래서 이 standard residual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 이건 residual을 표준화 시킨 거죠. 이렇게 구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저희가 어, 또 R에서 제공해 줍니다. R 어, standard 요거를 하게 되면은 이제 어, 표준화된 잔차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모델을 이렇게 되면 한 번에 어, 구해지게 됩니다. 음, 이게 제일 편하겠네요. 그쵸? 이렇게 표준화 잔차를 구하고 이거를 std underbar resi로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x축에다가는 y hat, y축에다가는 요 표준화 잔차를 넣고 여러 가지 옵션을 통해 가지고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그림이 나오죠. 그리고 y축이 표준화 잔차일 때, 잔차일 때 마이너스와 플러스 이 사이에 벗어나면 그 값은 우리가 특이, 특이값이라고 판단을 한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그 라인을 그려주는 것이 바로 요 함수가 되겠습니다. AB line이에요. 요 H는 horizontal line이라고 해가지고 가로축을 의미합니다. 가로축이 마이너스 이일 때 요거를 하게 되면 이제 요걸 그려준 거고, 가로축이 이일 때 이제 요 라인을 그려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살펴보게 되면은 이제 뭐 플러스랑 마이너스 이를 넘어가는 값은 없고 영을 중심으로 뭐 이쪽, 이쪽, 아래, 아래, 그래서 좀 랜덤하게 좀 퍼져 있는 어떤 이런 형태를 어, 볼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 잔차도는 우리가 이제 어, X축에다가는, 그러니까 Y축은 똑같이 표준화 잔차를 놓는데 X축에다가는 우리가 X, 설명변수 X를 놓는 거죠. 그래서 가정된 모형이 옳은지 혹은 설명변수 X가 확률 변수가 아닌지 요걸 우리가 판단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럼 아까와 똑같이 뭐만 바꾸면 되냐면 X에다가는 설명변수 X를 집어넣으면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은 Y축에 대한 범위예요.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이렇게 정하겠다 이건 거고, 각각의 옵션을 또 집어넣으면은 이렇게 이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B line 집어넣어서 이 패턴을 살펴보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어떤 뭐 이렇게 특이하게 튀는 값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발견되지는 못했네요. 그래서 일 번과 육 번에 가정이 적절하게 좀 만족된다고 우리가 주관적으로 판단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로는 어, X축에다 관측 순서인 i를 집어넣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X축에다가는 일부터 칠까지의 값만 넣으면 돼요. 그런 다음에 어, standard residual을 또 넣고 그림을 그려보면 또 이렇게 그릴 수가 있고, 우리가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어, 첫 번째, 왜냐면 이거 지금 표준화 잔차 자체에 대한 분포이기 때문에 어, 오차항의 term이 영인지 아니면 독립적으로 어, 어떤 흩어져 있는지 혹은 normality를 따르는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자, 동일하게 이것도 뭐 이렇게 또 튀는 값은 발견되지 못했네요. 자, 추가적으로 우리가 정규성을 확인할 때 바로 이제 큐큐 plot을 사용할 수 있다고 그랬죠. 큐큐 plot. 이 큐큐 plot은 큐큐 norm을 통해 가지고 어, 우리가 어, 큐큐 norm과 큐큐 line을 통해서 그릴 수가 있겠고, 큐큐 norm 하면 이게 normal과 그리고 우리가 그 normal과 비교할 값, 우리 지금 표준화 잔차잖아요. 요 값을 집어넣게 되면은 각각에 대한 quantile을 이용해서 R에서 자동적으로 큐큐 plot을 그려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점들이 아마 찍힐 거고요. 우리가 임의적으로 이 빨간색 라인을 또, 즉 빨간색 라인은 y는 x잖아요. 요걸 이제 그려주고 싶은 거예요. 그게 바로 이제 큐큐 line입니다. 요걸 이제 그려주게 되면은 어, 이 라인으로부터 어떻게 이제 변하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